블루코너 김명환 선수 입장.
헤비급은 기본적으로 그 단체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한방 펀치로 승부가 갈릴 수 있는 가장 특이점이
김명환 선수와 경기를 펼치는 강지원 선수. 이 선수는 왕호 mma 짐 소속의 선수인데 오늘 프로 데뷔 무대를 갖는 선수예요.
예, 그렇습니다. 프로 데뷔 무대를 엔젤스 파이팅이라는 거대 메이저 단체의 무대에서 펼친다는 거 대단한 기회를 잡은 것이고요. 과연 마이티 워리어 강지원 선수 이제 데뷔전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자세한 프로필 데이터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만 어떤 또 실력을 보여줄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경기 전에 인터뷰를 해봤더니 어린 시절에 이제 복싱 훈련을 했다고 본인이 밝히고 있고요. 이미 국내 중소 무대에서 실력은 검증받았는데 메이저 무대에서 펼치는 오늘 프로 데뷔전. 아마도 어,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순간에 서 있는 강지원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케이비에스엔에서 중계되는 방송용 경기에서 데뷔전을 갖는다는 것은 어, 국내 mma 파이터 입장에서도 그야말로 꿈의 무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런 꿈의 무대에서 두 번째 펼쳐지는 경기에서 어, 본인의 데뷔전이다. 어, 대단한 기회를 잡은 것이고요. 강지원 선수도 아마 김명환 선수의 이런 어떤 경기전 도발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또 경기 중에 또 어떤 식으로 또 그런 부분들이 발현이 될지 어, 궁금합니다.
강지원 선수가 올해 스물네 살이고요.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백이십 킬로그램. 두 선수 모두 공교롭게도 이제 이십 대 초반의 선수들이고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신장을 갖고 있고 몸무게도 같고 비슷한 체격 조건을 갖고 있는 두 명의 헤비급 mma 파이터들이 두 번째 경기를 순옥했네요.
그렇습니다. 아, 헤비급이라는 것은 더구나 한국에서 헤비급이라는 것은 그 존재 가치가 더더욱 강렬하죠. 어, 현재 임준 선수가 헤비급의 간판 파이터로 엔젤스 파이팅에서 활약하고 있고 이 두 선수가 또 차세대 리더로서 올라갈 수 있는 성장 어, 기대주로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제이 경기 케이지에 올라와 있는 파워 넘치는 두 사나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케이지가 가깝기 때문에 얼핏 봐도 김남훈 해설위원과 좀 신체 조건이 비슷한 두 명의 파이터들이 <laughs> 들어와
먼저 블루코너 신장 백팔십삼 센티미터, 체중
<laughs> 네, 일단 체중은
있는데요.
일산 몬스터 하우짐 소속 맘모스 김명환.
비슷합니다.
네, 먼저 김명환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파란색 글러브를 끼고 있는 오픈 핑거 글러브를 끼고 있는 김명환 선수입니다.
레드코너 신장 백팔십삼 센티미터, 체중 백이십 킬로그램, 왕호 mma 소속 마이티 워리어 강지원.
한눈에 보이는 그 체격으로 봐서는 강지원 선수가 좀 더 매끈하고 좀 단단해 보이는 반면에
네, 그렇습니다. 조금 더 벌크가 좀 나와 있죠.
백종권 심판이 함께합니다.
김명환 선수는 조금 더 파워가 있어 보이는 그런 외모인데요. 자, 백종권 심판이 경기 관장을 하겠습니다.
네, 백종권 심판 국내 mma 일 세대로서 지금 또 지도자로서 활동하고 있죠.
네. 자, 오른쪽에 김명환 선수, 왼쪽에 강지원 선수가 지금 서 있고요. 백종권 심판이 두 선수에게 이제 경기 규칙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헤비급 초반에 경기가 끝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벌써 묵직감이 느껴지죠?
엔젤스파이팅챔피언십 팔 회 대회 두 번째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헤비급 경기고요.
네, 검정색 트렁크 사우스포가 바로 강지원 선수고요.
네. 등을 보이는 선수가 김명환 선수입니다.
어, 먼저 날카롭게 펀치가 좀 적중했습니다.
강지원 선수가 먼저 안면 쪽을 건드리고 있는데요. 자, 밀어붙입니다만은 다시 한번 바디킥 다운!
자, 좀 더 좀 가까이. 어!
다운됩니다. Pounding! 자, 그리고 어, 다운됐는데 지금 정신을 차렸네요.
네, 그렇습니다. 강지원 선수가 수차례 펀치를 허용하고 거리를 붙이려 또 펀치를 허용하 싶었었는데 김명환 선수의 어, 저 강지원 선수의 그 펀치가, 아, 저 김명환 선수 펀치가 들어가면서 네, 강지원 선수가 하이 포지션 깔렸죠.
김명환 선수의 펀치 한 방이 굉장히 위력적이었는데요. 그라운드 상황입니다.
자, 지금 하프 가드 상태에 올라탔고요. 자, 이 상태에서도 충분히 어, 몸을 빼면서 공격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양팔을 올려서 이제 방어를 하고 있는 강지원 선수입니다.
상위 포지션에서 잔펀치를 던져보고 있는데 강하게 어, 상체로 압박하고 있는 김명환.
네, 강지원 선수 이제 김명환 선수의 그 손목을 잡으면서 계기를 만들려고 하고, 일단은 어, 지금 김명환 선수 위에 올라탄 상태에서 저게 붙잡아 주고요. 그 상태에서 상체 붙잡아 주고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다리를 빼고 풀 마운트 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백이십 킬로그램의 거구가 깔고 지금 위에 있는 상황이고 또 아래쪽에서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았던 상황, 다시 스탠드가 됐습니다.
네. 자, 강지원 선수는 얼마만큼 아까의 데미지를 어, 털어냈는지 궁금한데요.
김명환 펀치!
오!
자, 다시 한번. 자, 안면 쪽에 스치기만 해도 지금 굉장한 그 위력이 느껴지는데요. 안면 대결. 아, 턱 쪽.
자, 왼손 오른손 들어갑니다. 김명환 선수의 펀치가.
자, 왼손. 강지원 선수의 턱 쪽으로 지금 많이 꽂히고 있는 주먹인데요. 다시 한번 빠져나왔고, 자, 반격을 준비하고 있는 강지원 선수입니다. 자, 클린치 이후에 자, 왼손 펀치.
아, 이번에는 강지원도 한번 돌려줬습니다.
오늘 경기가 말이죠. 어, 뭐 전혀 수비보다 이제 공격 일색으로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어. 자, 프론트 킥. 안면 쪽에 일단 데미지 선사했고요.
자, 오른쪽에서 body kick 강지원.
자, 왼발을 좀 높게 차보려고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body kick 좋습니다. 강지원.
자, 강지원 선수가 inside low kick.
네, 어, 킥으로서 좀 분위기를 좀 반전을 시도하는데요. 저런 킥, 어, 김명환 선수의 공세를 멈추게 하는 용도도 있고요.
자, 안면 쪽에 꽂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밀어붙이고 있는 김명환 선수. 맘모스 김명환. 화면 오른쪽에 김명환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자, 원거리에서 널찍이 한번 찍어봤는데요.
자, 케이지로 밀고 있습니다. 아, 묵직하군요.
와, 네, 헤비급 두 사람이 합치면 이백사십이잖아요.
네.
펜스 쪽으로 몰아붙이니까 덜컹거리는 게 어, 위기감이 있었습니다. 바로 또 그쪽에 카메라맨이 계셨거든요.
자, 바로 앞쪽에 그 케이지가 흔들릴 정도로 어, 두 선수의 무게감이 어, 상당히 크게 느껴집니다.
아, 엎어치면서 왼손.
다시 한번 안면 대결. 케이지 가운데 쪽에서 지금은 묵직한 주먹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로우 킥.
자, inside low kick 한번 또 끊어줍니다.
강지원 선수. 자, 강지원이 펀치만 하는 것이 아니고 좀 로우 킥을 섞어가면서 경기를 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 로우 킥이 또 김명환 선수의 움직임을 봉쇄하고 또 실질적으로 데미지를 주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요.
지금 맞을 때는 그 잘 모를 수 다운됩니다. 자, 그리고 자, 그대로 들어와서 압박하고 있는 강지원 선수입니다.
자, 계속 백 잡고 계속 pounding 들어가고 있고요.
네, 강지원. 자, 계속되는 펀치러시인데요.
자, referee를 한번 쳐다봤다.
경기 끝났습니다. 강지원 선수가 승리합니다.
네, 강지원 선수가 경기 초반 김명환 선수의 펀치를 맞고 위기상을 만들긴 했습니다만은 어, 일어난 상태에서 어, 다양한 킥 공격으로서 김명환 선수 맘모스의 돌진을 끊어내면서 지금의 이 역전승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강지원 선수가 마지막에 그 밀어붙였던 아주 힘찬 움직임, 엔젤스 파이팅 챔피언십의 헤비급의 미래를 책임지겠다고 말하고 있는 강지원 선수. 아, 좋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 강지원 선수 굉장히 위기가 있었는데 잘 극복해냈죠. 제가 앞서 아, 저렇게 쓰러진 상태에 일어났을 때 데미지가 얼마만큼 털어낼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됐었는데 잘 털어내고 김명환 선수의 공세를 잘 끌어냈습니다. 특히 킥을 쓰고 어, 또 펀치 어떤 흐름도 몇 개를 좀 바꿔봤었죠.
자, 제이 경기 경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엎어치고 들어가는 것도 좋았었고요.
사실 일 라운드 시작하자마자는 김명환 선수의 이 스트레이트 공격이 잘 들어갔었는데
일 라운드 삼 분 사십이 초 pounding에 의한 referee stop으로 레드 코너 강지원 선수의 승리입니다.
강지원 선수가 승리를 기록합니다.
제이 경기 시상에는 루시드 글로브 김명수 대표님과 배우
아, 그 다운되는 것을 극복을 해내고 강지원 선수가
네.
이창훈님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김명환 선수에게 아주 극적인 역전을 했어요.
김명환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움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라운드 초반 강지원 선수의 안면을 두들겼던 그 감촉이 글러브 끝에 남아있을 거고요.
네.
그것은 분명히 본인에게 승리에 대한 확신으로 작용했을 텐데 아, 이렇게 내줬으니까요. 하지만 뭐 김명환 선수도 아주 좋은 경기 잘 펼쳤으니까 앞으로도의 그 활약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김명환 선수는 지금 약간의 커팅이 있는데 아마 경기에 대한 저 아쉬움이 진하게 남아있는 그런 얼굴 표정이고요.
그렇죠. 아, 이 왼손이었죠.
자, 왼손이 안면 쪽에 꽂히면서 그대로 네, 지금 턱에 완전히 꽂혔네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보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들어갔죠.
그 이후에 pounding 연타.
자, 왼손 공격인데 정확하게 턱 쪽에 꽂히면서 강지원 선수가 지금 엔젤스 파이팅 데뷔전인데 아, 데뷔 무대가 상당히 화끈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프로 데뷔 무대, 아, 또한 엔젤스 파이팅 데뷔 무대에서 이렇게 시작했다는 것은 그야말로 어, 미래의 리더로서 어, 각광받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명성을 축적한 거죠.
오늘 mma 헤비급 두 번째 경기에서 강지원 선수가 김명환 선수에게 아, 일 라운드 펀치 티케이오 승을 기록하면서 아, 프로 데뷔전에서 아주 화끈한 신고식을 하고 있습니다.